안녕하세요. 작가와 함께하는 노래하는 그림 동화 시간이에요. 오늘은 무슨 동화를 들려줄까요? 다 함께 들어보세요. 우리가 오늘 들을 동화는 권문희 작가님의 줄줄이 꿴 호랑이. 호랑이는 어떻게 됐을까? 삼키면 꿀꺽 나오면 쏙 호랑이 목걸이. 어휴. 여러분, 호랑이 목걸이가 뭔지 아시나요? 우리 아주 아주 게으른 아이를 불러서 호랑이 목걸이가 뭔지 들어볼까요?
네.
아주 아주 게으른 아이, 일은 안 해 밥만 먹어. 불딱지난 엄마가 큰 소리로 야단을 치니 아이가 갑자기 괭이를 들고 땅을 파기 시작했어요. 커다란 구덩이를 만들어 놓고 동네방네 다니며 개똥 쥐똥 속똥 말똥 모두 주워와 구덩이에 넣고 흙으로 덮고 참깨씨를 뿌려대요. 참깨를 몽땅 털어 기름을 짜니 고소한 참기름이 수수시 방아리예요. 게으른 아이는 강아지 한 마리를 데려다가 참기름에 폭 절여서 고소한 냄새를 풍겼지요. 어휴, 참기름 냄새. 고소한 냄새가 진동을 하니 온산 호랑이들이 다 몰려왔어요. 어우, 고소한 냄새 맛있겠다. 호랑이가 강아지를 꿀꺽했대요. 강아지는 미끌미끌해 호랑이 똥구멍으로 쏙 빠져나오고. 먹지마!
먹을래!
먹지마!
먹을래!
두 번째 호랑이도 꿀꺽했지만 강아지는 미끌미끌해 호랑이 똥구멍으로 쏙 빠져나오고.
먹지 마!
먹을래.
먹지 마!
먹을래.
또 또 호랑이도 꿀꺽했지만 강아지는 미끌미끌해 호랑이 똥구멍으로 쏙 빠져나오고 꿀꺽 쏙 꿀꺽 쏙 몰려온 호랑이들 모두 모두 징랑클에 깨었어요. 호랑이 목걸이. 아주 아주 게으른 아이는 호랑이 가죽을 내다 팔아 부자가 되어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안녕하세요. 아이와 그림책을 통해서 공감을 하고 싶은 두 딸의 엄마 공감독서의 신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공감독서의 김성현입니다.
안녕하세요. 그림 동화를 노래로 읽어주는 박은혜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권문희입니다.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예. <laughs> 예, 줄줄이 꿴 호랑이는 이게 2005년도에 나온 책이에요. 그래서 올해 딱 10년이 됐거든요. 그래서 사실 제가 어제 일도 잘 기억이 안 나는 나이가 돼서 10년 전에 이렇게 <laughs> 일은 정말 막막하기는 한데 열심히 기억을 되살려서 오늘 이야기해 보도록 하고요.
네, 그러면 우리 그 줄줄이 꿴 호랑이 여기 계신 분들도 저 방청객분들 앞에 아주 많습니다. <laughs> 한 100명 정도 되는 것 같죠? <laughs> 저희가 사실은 독서심리 공부를 하는 분들이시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그 그림책을 모두 좋아하시는 분들이 여기 이렇게 꽉 차게 모였습니다. 그러면은 한번 그 저희들을 대표해서 이 나온 패널 분들 세 분이 질문을 하나씩 해주실 텐데, 작가님께서 하실 수 있는 부분과 아주 자유롭게 아주 솔직하게 나눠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질문 한번 해보시겠어요? <laughs>
안녕하세요. 이제 서울대 미대 동양화 쪽을 전공하셨다고 제가 봤는데요. 보통 그림을 그리신 분들 같으신 경우에는 개인전을 하시거나 아니면 화가로 나가시거나 이쪽으로 많이 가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렇게 그림책을 하시게 된 계기와 또 이제 그림책 중에서도 뭐 창작이나 여러 가지 분야들이 있는데 이렇게 옛 이야기 책을 많이 하셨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이쪽 분야를 하시게 된 뭐 이유가 있으신지 궁금하거든요.
네, 저는 예전부터 그림책이 너무 좋아서 그림책 작가가 되는 게 꿈이었었기 때문에 이렇게 됐다고 말씀드리면 참 좋겠지만 별로 그렇지는 않았고요. 예, 대학 다니는 동안 그냥 작업하고 저도 뭐 개인전 하면서 이렇게 될 줄 알았어요. 근데 이제 정말 우연하게 대학 다니면서 그 아르바이트로 출판사에서 그때 정말로 정말로 레알 아르바이트로 이렇게 삽화 그리는 거를 했었었는데, 예, 졸업하고서 이게 이제 점점 점점 이쪽으로 옮겨가면서 이렇게 그냥 어느 날 정신을 차려보니 제 직업이 이게 돼 있었던 그런 케이스예요. 그래서 뭐가 이렇게 막 멋있게 말씀드릴 <laughs> 얘기는 별로 없고요. 그런데 이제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말 중에 그 파도와 함께 흔들려라 그런 말이 있는데요. 지금 지나고 보니 그런 것이 아니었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 그 기회나 뭐 어떤 그 나한테 어떤 것이 좋을 것이다라고 이렇게 내가 꼭 이쪽으로 해야지 이게 아니라 그냥 열어놓고 있으면 어떤 것이 나한테 올지 모르고 그 중에서 어떤 거를 잡았더니 또 그게 나하고 잘 맞고, 그러니까 물론 이건 이제 지나고 보니 예, 그랬던 게 아닌가 싶고, 그래서 그 파도와 함께 흔들려라 그 말을 더욱 사랑하게 됐습니다. 예. 그리고 또 뭐 물어보셨더라? 동의.
아, 그 그림을 전공하신, 예.
옛 이야기를 하게 된 것도 <laughs> 비슷한데요. 그러니까 처음에는 제가 이 줄줄이 꿴 호랑이 이전에 백구라는 책이 있어요. 그래서 예, 제가 아마도 그런 쪽의 그림 스타일이 저한테 맞고 제가 그런 방향으로 앞으로 하게 될 거라고 처음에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것도 이제 학습지와 잡지의 중간 형태되는 그런 책들이 있었어요. 그때쯤에, 지금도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래서 그런 일을 그때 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한 달에 한 번씩 한 꼭지의 옛 이야기를 이렇게 하게 됐었고요. 줄줄이 꿴 호랑이도 그때 처음 본 이야기예요. 그래서 그때 이렇게 한 달에 한 번씩 옛 이야기 하나를 아주 짧게 그리는 작업을 얼마 동안 하면서, 아, 이렇게 재미있는, 이게 옛 이야기가 이렇게 재미있구나, 그런 거를 그때 이제 하게 해서 이렇게 그림 스타일도 그래서 옛 이야기를 하면서 많이 바뀌고요. 이제 그렇게 된 것 같아요. 예.
그 잠깐 한 아르바이트가 <laughs> 그 계기가 돼서 이렇게 유명하고 훌륭한 그림책 작가님을 만나게 된 것이 정말 그 아르바이트 하게 된 그 계기가 저는 감사드리네요. 아, 그러면 그 다음 질문 한번.
저희 아이가 이 책을 처음에 읽었는데 엄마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엄마, 이 책은 호랑이가 웃기게 생겼어. 다른 전래동화를 보면 호랑이들이 좀 무섭고 이렇게 위협적이고 그런 느낌이 오는데 얘는 정말 우스꽝스럽게 생겼어. 그렇게 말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그래? 그러면서 다른 책들을 이렇게 찾아보니까 정말 호랑이는 무서운 존재 막 이렇게 와닿는데 이 호랑이는 굉장히 우스꽝스럽고 재미나는 그런 호랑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호랑이의 그런 이미지를 좀 이렇게 바꿔보시려고 이렇게 그리셨나 하는 궁금증이 생기더라고요.
그러니까 옛 이야기에 호랑이가 나오는 우리나라 옛 이야기가 굉장히 많은데요. 그러니까 거기에, 그러니까 옛 이야기마다 그 호랑이가 약간씩 그 상징하는 것들이 조금 다르기도 하고 이제 그렇잖아요. 그래서 그 무서운 호랑이로 나올 때의 호랑이가 상징하는 것과 이렇게 그 왜 또 이거 말고도 굉장히 어리버리하게 나오는 옛 이야기들도 또 많아요. 무슨 뭐 이렇게 예, 아무튼 <laughs> 굉장히 많잖아요. 예, 그래서 우리나라에서의 우리나라 옛 이야기에서의 호랑이는 꼭 그렇게 무서운 면도 있고 저렇게 어리숙한 면 이렇게 같이 있기 때문에 이제 저기서는 되게 이렇게 어벙한 호랑이 쪽에 얘기를 맞추게 된 거지요. 예, 예, 그렇습니다.
그림이 전체적으로 보면 많이 익살스럽고 그래서 아마 더 저희한테 재밌게 와닿았던 것 같아요. 그 다음 질문 해주세요.
저는 실제 제가 가르치고 있는 친구에게 받은 질문을 드려보고 싶어요. 근데 그 친구가 이제 그 참깨나무가 이제 정자나무로 나오는 특히 그거를 또 선생님께서, 작가님께서 숨겨놓으셨더라고요. 두 페이지로 이렇게 펼쳐서 있는데, 저는 차라리 제가 순수하게 정말 정자나무로 받아들였는데 친구 한 명이 손을 떡 들더니, 선생님, 저 참깨나무는 실제로 제 키만 한데 왜 정자나무로 그리셨어요? 이렇게 물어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너무 황당해서 너희 상상력을 주시려는 거 아닐까 이렇게 대답을 했지만, 혹시 작가님이 그런 질문을 받으신다면 이제 친구에게 어떤 더 좋은 이제 대답을, 저보다는 훨씬 좋은 대답을 해주실 것 같아서 그걸 여쭤보고 싶어요.
제가 직접 초등학생한테 그런 질문을 안 받아서 너무 다행이고요. <laughs> 그러니까 초등학생들한테는 어떻게 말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을 때가 있어요. 솔직히 저도 이렇게 아이들 다니면서 만나더라도요. 그래서 막 진땀을 막 무지하게 뺄 때가 많아요. 가령 이제 그림책 뒤에 이렇게 산이 있었는데 어떤 애가 <laughs> 손을 들고 저 산은 무슨 산이에요? 해발 몇 미터예요? 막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근데 정말 식은땀을 <laughs> 줄줄 흘리면서 막 그랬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저기 선생님께서 질문해 주셔서 다행이고 초등학생이 아니어서 그러니까 참 이 참깨가 정자나무만하게 그려지는 거 말고도 이 책은 처음부터 끝까지 물론 말도 안 되는 이야기이기도 하지만 이 책의 처음부터 끝까지는 과장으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래서 이제 그리고 옛 이야기 이제 이렇게 작업할 때 제일 처음에 하는 게 이렇게 각 편들을 찾아보는 거예요. 이렇게 우리 이야기가 전래되면서 굉장히 비슷하면서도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다른 이야기들이 굉장히 분포가 많이 돼 있고요. 그래서 뭐 70년대 말인가 그쯤에 이렇게 그거를 이렇게 녹취 하면 이렇게 그렇게 애써주신 분들이 계셔서 구비문학 대계라고 지금도 지금 계속 추가로 만들어지고 있는 걸로 아는데요. 그 정말 우리 옛 이야기의 보고지요. 그래서 이제 그런데 찾아보면은 이제 굉장히 비슷하면서 지역마다 약간씩 약간씩 등장인물이 달라지거나 내용이 달라지거나 뭐 이렇게 이런 화소들이 좀 달라지는 그런 이야기들이 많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렇게 각 편들을 모아보니까 다 뭐 주인공이 어떤 곳에서는 아이고 어떤 곳에서는 뭐 어른이고 사냥꾼이고 뭐 이런 식으로 다 달라지는데 정말로 신기할 정도로 공통적인 표현이 참깨가 정자나무만큼 커졌다라는 표현은 정말로 공통적이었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왜 참깨가 정자나무라고 표현이 됐는지는 뭐 제가 이렇게 추측은 하지만 뭐 아주 정확하게는 말할 수 없지만 이게 뭔가 좀 중요한 것 같아서 그 부분만큼은 그림에서도 이제 살리려고 했고요. 그리고 이제 또 덧붙여서 얘기를 하자면 이런 과장이 뭐 그 전반적으로 그러니까 이 이야기뿐만이 아니라 이제 옛 이야기에서 많은 옛 이야기가 이렇게 과장된 그 표현을 많이 쓰잖아요. 근데 이제 그 옛 이야기를 이렇게 자꾸 하다 보니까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이렇게 과장이라는 것이 그 약자의 표현 방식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뭐 힘이 있고 뭐 우아하고 이제 뭐 뭔가 강하고 이런 사람들은 자기 자신을 과장할 필요가 없겠죠. 근데 이제 약하고 힘이 없고 이게 옛 이야기가 이렇게 그 민초들 사이에서 이렇게 아무래도 구전되는 부분이 많았을 테니까 그래서 이렇게 <laughs> 얘기할 때 과장된 허풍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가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서 최대한 과장을 이제 막 잘 살리고 싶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예.
그 최대한 과장을 살려서 아주 잘 <laughs> 그려주신 것 같고요. 저는 정말 그 옛 선조들이 그렇게 썼다고 했잖아요. 참깨나무가 정자나무만 하다고. 저는 진짜로 그랬을 수도 있을 거라는 <laughs> 생각이 듭니다.